이렇게 하려고, 어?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려고 열 개나 샀어, 내가.
Nope.
이 강에서 실패도 안 해. 팔십 퍼센트인데?
Nope.
넌 못 지나간다.
Nope.
<laughs> 아니야, 얘들아. 아니야. 내가 이상한 것 같아. 이 정도면, 아, 내 계정 버려진 계정인 것 같아. 여보세요?
야, 이따가 아홉 시에 닝파리하고 파티해라.
왜요?
대난투 가야지, 임마.
어?
잡바가.
어떤 거요?
대난투 가라고, 대난투 아홉 시부터 열한 시.
대난투 어제 했잖아요.
아, 등급을 올려야 된다고. 그래야 계속 돈다고. 이 게임의 핵심은 대난투다. e스포츠까지 생긴다. 알겠나?
아니, 오빠 등급보다 저 강화부터 올릴게요. 계정 이상해, 오빠.
무슨 소리 하노?
아니, 무슨 소리가 아니죠. 팔십 퍼센트도 안 되고 지금 칠십 퍼센트도 실패했다니까요?
전투력 얼만데?
지금 삼십만이 안 돼요. 저 지금 오백.
어, 저번에.
<laughs> 봐.
<clears throat> 아, 이십 대 영 완전 퍼펙이네 이거.
오케이.
끝.
아, 투력 차이 근데 많이 났네. 어?
제이의 무관 캐릭이 제일 센 캐릭 아니야?
맞아.
어, 저, 저 캐릭 센 거 아니야?
그거 사또 넘게 질렀다 그러던데.
아니, 기다려봐.
아, 힐만 주라고?
어?
알았어.
형님이네, 행복 형님. 홍주, 홍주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선 힐 안 들어가나?
<gasps> 야, 한 방 맞으면 녹아. 어,
얘네들 개딸피, 셋 다 개딸피.
이게, 이게 제 클래스입니다.
어, 어, 죽였어.
보이세요? 여러분들?
아우!
이게 원래 나라고.
아, 와, 씨.
말했잖아.
여기.
아우, 점수 달달하다.
이거랑 죽였고, 이거.
어, 어? 어디, 어디? 잠깐만. 내가 시시기를 하려고.
안 돼! 와!
어,
꺼졌다. 아, 미쳤다, 이거.
어우, 트리플 형 오랜만이네요.
어. 이제 안 봐줄 거야. 싫어.
음, 네.
얘네 몇 만이에요, 지금? 어, 어, 어.
이거 셋 다 오십만 넘어요, 셋 다.
이렇게 쉬운 거를, 아.
어? 좋아.
오! 야,
들이대, 들이대.
누가 지금 훈야를 가장 많이.
한 칸도 못 갔는데 피를?
안 돼!
얘인가?
벨 저 캐릭이 존나 세다, 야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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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시기, 아!
별!
남, 남, 남캐가 제일 세요.
벨이 미쳤는데? 야, 안 달아, 피가.
어, 어.
뭐야, 렉 걸린 건가?
아, 벨 또 왔다, 씨발. 뒤에 친구들부터 죽이게.
아, 또 왜, 아.
훈이가 제일 세요. 딜 사만이요.
지금 튕겼죠?
여보세요?
야, 네가 오빠 점수 다
튕겼어요?
와.
깎아 먹었냐?
아, 제가 깎아먹은 게, <laughs> 제가 깎아먹은 게 아니라.
오!
아니, 뭐지, 뭐, 그냥 다 깎아 먹었네, 내 점수를.
<laughs> 아니, 내가 깎아먹,
너무 세.
네 전투력에서 십만 올리는데, 이백만 원도 안 들어가거든. 어?
아니, 오빠 오늘 지금 백만, 백오십만 원 뽑겠는데 안 나왔다고
어이구만 두손 먹겠는데?
아니 그, 도대체
배겨.
토끼는 스치면 가네.
어디다가 돈을 썼냐고.
어디다 쓰긴요.
혼자 먹고 튀어.
아니 어디서 스펫에 샀나?
혼자 먹고 튀어.
더.
아, 이제 안 되겠다. 내일 저 다섯 시 같이
자, 그 다음에 꼬리 잡아, 꼬리.
토끼.
인천에 올라온다.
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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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 토끼, 애기 토끼.
토끼가 약해. 토끼
다섯 시.
아니야, 나, 아니, 괜, 나 그냥, 아니야,
존나 약해. 토끼.
됐어.
그냥 할래.
아니 안 되겠다. 그냥 해가지고
토끼. 토끼 여섯 개 들고 있다.
아니야, 아니, 뭐 안 되긴 뭐가 안 돼.
토끼 약해.
게임이 안 된다.
어?
아, 나 때리지 마. 오.
게임이 안 돼. 그거를 스킬을 딱 잡아서 진작에 임마 내보고 해달라 하든가. 네가 하니까 아, 재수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잖아. 아 돈만 쓰고, 아 돈만 쓰고 그게 뭐냐고.
지금 저 재수없다고 하신 거예요?
아
아니, 안 나온 걸 어떻게 해요. 자기 운이라면서요. 안 나올 수도 있고, 저번 나올 수도 있고, 뭐 그러는 거지.
아니 웬만하면 니 지금 초록이 오십만 돼야 되거든. 오십만.
그러니까요.
원래 오십만 돼야 되는데 삼십만 한 대 맞으니까 뒤져버리잖아. 니만 세면 다 이겼다.
돈을 안 쓰고 다니 썼는데 어쩌라고!
그냥 니가 재수가 없는 거야. 지금 아니면 한 이백 장만 해봐라. 열받는데 그래도 질 수 있나? 어? 아니 펫에다가 올인이다. 무조건 장비할 필요 없다. 무조건 펫이다. 나리야 무조건 펫이다. 펫 레벨, 펫 레벨.
나 안 해! 여보세요.
야, 뭐하노 코프나.
왜요?
야 나리야,
왜요?
그 뭐야 오빠가 도와줄 테니까. 그러니까 진작에 오빠한테 이야기하지. 어? 아니 내보고 해달라고 하든가.
아, 그냥 내가 한다고. 내버려 둬요.
아니, 아니 내가 도와줄게. 아니 내가 도와줄 테니까 내일 오라 없다.
안 해.
아니 맨날 도와줬잖아. 왜 도움을 안 받으려고 하는데. 그러니까 안 나오니까 나오게끔 만들어주겠다고. 그럼 됐잖아.
어떻게 나오게끔 만들어주는데요?
야 오빠가 언제 안 도와주더라. 니 플러스 내 플러스 그래 하면 되잖아. 그래도 동생들인데 야 씨발 약한 거 저거 막 두드려 맞고 이런 거 내가 보고 싶겠나. 맞잖아.
그럼 나도 육십만 만들어줄 거예요?
무슨 개소리 하노 조용히.
아니, 나 이 축하합니다. 이거 패키지가 안 떠서 그래.
네가 안 뜨는 것만 골라서 했기 때문에 안 뜨는. 나는 계속 뜨는데.
아니, 지금 떴어.
딴 거 필요 없다. 레벨만 올리고 어, 내일 다섯 시 정확하게 다섯 시 오고 한 소리도 있으니까 이 이백 개 플러스 오빠가 백 개 추가. 그러면 그냥 사십만 무조건 넘긴다. 내가 그냥 최고로 만들어줄게. 그러니까 내일부터 다 박살 내보라.
아니, 나 많이 썼는데.
아니 많이 쓰면 많아. 아니 자꾸 목소리 그런 목소리 내지 마라. 동정심 그런 거 안 통하니까. 그러고 저기 많이 쓴 걸 떠나서 어쨌든 간에 운이 없었기 때문에 다시 그 운을 다시 찾자고. 처음부터. 아, 근데 너무 아깝다. 오백, 오백 썼으면 전투기 그게 아닌데. 아, 아 존나 속상하네. 일단 알았다.
하나도 안 속상하면서
내일 다 일단 알았다. 내일 다시 보자. 일단 방송해라.
축하합니다 떴어. 아니, 나 축하합니다가 안 떠서 그래.
삼 일 후 난닝구 유튜브 올라옵니다. 제목 나리가 약해서 울어서 백만 원 지원해줘서 사십만 투력 만들어줬습니다. 머선 일이고.
점쟁이세요? 죄송한데 스폰하지 말아주실래요? 아니 근데 나 속상해. 내가 돈을 안 썼어. 캐릭을 안 돌렸어. 니들도 똑같아.
나리 누나 초창 중급적 필수야. 사야돼. 이만 오천 원이네.
이제 나 블랙도 다 넣을 거고 강퇴도 다 시킬 거야. 그리고 캐릭 없는데 나한테 훈수 두지 마. 알겠어? 캐릭터 없으면서 니들 컨트롤 해봤어? 이제 막 넣을 거야. 갑자기? 그냥 내가 넣고 싶은 대로 넣을 거야. 갑자기? 너도 가. 너 안 그래부터 우키 너도 계속 어? 한솔방 왔다 갔다 하면서 어? 물타기 할 때부터 알아봤어. 또 들어와봐. 들어와 아주. 안 갈 거면 조용히 하고 있어. 내 말이 법이야. 반박해봐 아주. 씨. 맞추기만 해 아주. 씨. 그래 위법하지 마. 안 해. 내가 지금 울린다니까 괜히 같이 하라 그래가지고. 닝구오빠 제일 얄미워. 내가 하늘손 대전투 아는데.
우는 게 죄송인데 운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. 우니까 더 못생겨 보이고 그러네요. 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돈을 써서 투력을 높이시면 됩니다. 요.
<laughs> 저거 어떻게 블랙해, 씨. 투네이션은 블랙도 못하잖아. 어떻게 해, 씨. 내가 아주 여기서 제일 얄미운 게 누군지 알아? 닝구 오빠야. 내가 이것도 열 개나 샀어.
안녕하세요.
어? 내가 돈을 안 쓴 것도 아니고 레벨업도 맨날 새벽까지 하고, 어? 내가 아주 그냥 이걸 열 개나 샀어. 내가 이거를, 어? 이렇게 하려고, 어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열 개나 샀어 내가. 알아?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려고. 아휴. 유튜브 각이라고. 이게 쪽팔려서 안 올릴 거예요 이거. 유튜브 각이에요 이게. 뽑기 안 나와서 울었습니다. 이렇게 올려요? 내 나이가 서른네 살인데? 오빠가 왜 올려요? 초상권 침해예요. 같이 조회수 극락 가자. 좀 창피하잖아. 뽑기 안 나와서 울었습니다.
파랑아, 편집해. 뽑기 안 나와서 울었다고 편집해.
저도 꼭.
여보세요?
어, 나 그것이 알고 싶다. 지금 봐야 되거든.
보세요, 그것이 알고 싶다.
야, 아니 우는 거는 눈으로 울었는데, 아, 뭐 눈이 부어야 되잖아.
네.
근데 뭐 어떻게 입이 부었노?
모르겠어요. 피곤해도 입술이 붓고, 슬퍼, 울어도 입술이 붓고.
아니, 수천 명한테. 그러면 니 그거 뭐야, 내일 다섯 시 대 일 분 늦을 때마다 어, 십만 원 추가.
그런 게 어딨어요.
택시비는 오빠가 주고.
아, 그런 게 어딨어요.
아, 그러니까 시간을 지켜야지. 그리고 올 때 저 커피 좀 사갔네. 어, 그럴게.
아, 이렇게 뭘 오라면서 이렇게 하라는 게 많아.
스타, 스타벅스. 어.
뭐 스타벅스 같은 소리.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무슨 스타벅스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. 그냥 아무거나 주는 대로 마시면 되지. 예민하네. 화났네. 장난인데 왜 그래. 진지하게 받지 마. 예민하네. 화났네. 장난인데.